한반도는 고슴도치. 허경영의 메시지는 분명하다. 중국이 대퇴부라면 미국은 종아리에 해당되고 남북은 무릎 부분이 된다. 만약 무릎이 없다면 대퇴부와 종아리가 직접 부딪히는 상황이 되어 미국과 중국의 충돌을 피할 수 없다. 남북한은 풍수지리상 물렁뼈로 미국과 중국의 대립을 막는 완충지역으로 남아 있는 게 좋고 통일은 아직 때가 아니라는 확신을 갖고 있다. 분단된 현실은 안타깝지만 지난 세계 역사를 돌아보면 나라마다 그 땅의 역할이 있었다고 본다. 2018년 초 북한의 조기 비핵화를 압박하며 미국이 전격적인 북폭 가능성까지 언급했던 위기가 있었다. 미국 측의 초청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다시 만나러 갔을 때 허경영은 바로 이런 논리를 들어서 북한의 핵폐기 문제는 일단 시간을 끄는 게 좋다는 조언을 했다고 한다. 북한의 목적은 미국을 잡는 것이고 남한은 낚시 바늘에 불과하다. 북한이 생존을 위해 선택한 수단이 남한을 낚시 바늘로 이용하여 미국이란 대어를 잡는 드거망전 전략이다. 즉 미국이 미끼를 물고 나면 남한의 역할은 끝으로 토사구팽이 되는 셈이다. 비핵화를 위한 남북한 정상회담의 성과에 관해서는 더욱더 비관적인 전망을 하고 있다. 가슴의 진실을 드러내지 않고 쇼만 하고 있으니 무슨 희망이 있겠나. 북한에 1000번을 가든 나는 관심밖이다. 북한하고 평화, 그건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말려드는 거다. 북한의 체제를 그대로 둬야 하는 이유로 북한은 누가 먹으면 반드시 토해내야 하는 고슴도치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다. 중국은 주변 국경이 북한을 제외한 14개 국으로 포위된 상태이기에 군사적으로 미국을 감시망을 벗어날 수 없다. 중국 쪽에서 동해를 통해 태평양으로 나가는 유일한 탈출구가 북한이라서 국경을 맞댄 북한이 미국의 군사적 영향 하에 들어가는 것을 못마땅해 한다는 것이다. 중국과 북한은 순망치한과 같은 관계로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무너지는 관계로 본다. 더구나 그는 머지않은 날 중국은 6개 나라로 쪼개질 때가 온다고 전망한다. 남북이 고속도로를 개설하고 철도망을 연결하겠다는 구상은 시베리아 대륙을 거쳐 유럽 대륙 끝까지 철도를 통해 수출시키려는 데 있다. 그러나 허경영이 보기엔 그건 장밋빛 환상에 불과하다. 삼면이 바다로 조선 강국인 우리나라는 막대한 수출입 물동량을 해양으로 실어 나르는 게 유리하고 대륙으로 철로가 연결되면 그만큼 한국의 조선해양산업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사실을 지적한다. 실제로 2018년 말 이후의 남북한 상황은 허경영의 예측대로 완전한 비핵화 검증을 전제로 한 트럼프의 전략이 주도하고 있다. 동서독이 통일했을 당시 양국의 경제 규모가 4대 1이었으나 통일 이후 서독 국민들은 막대한 재정적 부담을 감내해야 했다. 그에 비해 남북한 경제 차이는 60대 1이나 되니 우리 국민들이 짊어질 짐은 너무나 클 수밖에 없다. 안보 위협을 떠나서 2019년도를 맞는 글로벌 경제의 불안정한 상황들이 남북 통일을 서두르지 말도록 사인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